네, 안녕하세요. 스틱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떤 모드를 해볼 거냐면 할로윈 모드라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. 네, 재밌게 잘 봐주세요. 일단 이 첫 번째 하는 어떤 무기 같은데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뭐야? 한번 저 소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방일까요? 네, 한 방이네요. 아, 이게 파이어 같은 건데 그러면 이거는 뭘까요? 헛? 닭한테도 별로 안 아프면 요거를 설치해볼까요? 일단 소를 많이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를 많이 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걸로 헛자. 이거 불이 아주 생명력이 긴 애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레이즈 같은 얘로 블레이즈 난이도는 과연 난이도를 높이고요. 이 블레이즈를 여기다 했습니다. 이걸로 땅, 땅. 블레이즈가 한 방에 죽는데 블레이즈가 한 방에 죽는데 첫! 하하. 엔더맨으로 한번 해볼까요? 엔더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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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더맨이 생명력이 좀 길지 않을까요? 한 번에 죽는데. 순간이동 하는 이건 뭐지? 가시 같은 거 같은데? 뭐 갑옷 같은 건 없고요. 이 뭐지, 막대 사탕이 뭐야? 이 막대 사탕이 뭐야? 아, 할로윈이니까 이런 그 막대 사탕 같은 것도 준비해놓고, 이게 불에 타는 어떤 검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데, 이거는 아이스크림 다 같은데, 파란, 이거는 뭐지? 카라멜로? 어쨌든 이건 아이스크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사탕인데요? 이거 먹는 걸 수도 있는데, 오, 그러니까 불이 켜는 아니. 한번 서바이벌 가지고, 다음에 한번, 아니, 이것도, 그리고 이거는 헛? 이건 뭔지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다른 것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거는 똑같네요. 아, 여기에 이게 다르네요. 이 캔디, 이거, 이것도 핑크색인데요? 그리고 모자에 쓰는 건가? 이거 깔아가지고 해주신 분들은 저한테 댓글 달아주세요. 허이, 너무 죽겠다. 디고 어쩌고 저쩌고 디고 딜리셔스? 뭔 소리야. 이거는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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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했죠, 했죠. 하얀 거, 이거, 지금이 블레이즈 같아요. 이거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이것도 이게 설탕이네요. 그리고 이게 쿠키 먹을 수 있네요. 뭔 서바이벌로 가지고 난이도가 지금 난이도가 배고파야 될 텐데 배고파져라. Hungry, hungry, 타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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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ungry. 배고프게 하는 게 없나? 배고프게 하는 거, 헛? 아닌데? 뭐야? 배고프게 할 수 있는데, 배고프게 할 수 있는 게 잘은 모르겠네요. 이거 거의 배고파지네요. 이거 먹을 수 있네요. 이걸 이렇게 먹어주고요. 아이고, 다 떨어졌어. 이제 이거 뭐지? 이거 먹는 건가? 오, 뭐야? 잠깐만. 이게, 이건 부실 때 이렇게 부실 때 검은색이 이렇게 되네요. 어? 원래 검은색이구나. 이거는 부실 때 검은색이 이렇게 됐나봐요. 왜 똥이 있어? 똥을 처리해야 돼. 아, 더러워. 아이, 나 설탕을 가져라. 킬, 예. 그 다음에 hungry, 요 hungry, hungry. 어떻게 하나요? 일단 이거 합니다. 208개, 255개, 헛! 어이자. 네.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거미줄아 어딨니? 거미줄아, 거미줄아, 거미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미줄. 아이고, 두 개만 준비. 슛.
네, 지금까지 할로윈 모드를 해봤습니다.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하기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더 다 깨면, 이걸 다 깨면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깨겠습니다. 핫. 잘 깨질까요? 이거는 칼이니까 잘 깨지죠. 빠이빠이.